치료를 하다 보니까 먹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건강식품을 많이 취급을 해봤는데 할 때마다 의문점이 나는 게 뭐냐면 그 성분 자체는 좋은데 장사 속으로 만들으니까 프로테이지를 조금 넣어가지고 비싸게 받으니까 권하고도 나중에 좋은 소리를 못 듣고 또 나도 싫고 그래서 이제 계속 치료를 다니는데 어느 날 3월, 2월 달인가 3월 달에 이렇게 지하철을 이렇게 타고 가는데 딱 보이는 거예요. 우리 저 박 회장님 선전 문구가 딱 지하철에. 그래서 거기에서 전화번호를 적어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2기 교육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때에 청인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을 먹고 나니까 제가 먹어보니까 저는 건강해요. 아르헨티나에 이제 손자들하고 애들이 있는데 거기를 왔다 갔다 해도 저는 지금 49년생인데 시차도 못 느끼는 사람이에요. 저는요. 그런데 건강하지만 늘 방구를 끼면 냄새가 나고 이 변을 보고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가라앉았고 시커멓고 그랬는데 이제 그것을 먹고 나니까 며칠을 먹었는데 정말 변이 노르스름 하면서 뜨는 거예요. 그 이제 방구를 껴도 냄새가 안 나고. 그래서 그때서부터 제가 자신을 갖고 이제 환자들한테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건강 관리를 신경을 너무 많이 써요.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뭐 이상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뭐 관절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혈을 빼버려요. 그러면은 지하철 오락내리락 하는데도 무릎팍도 안 쉬고. 그렇지만 속에서 썩는 것은 제가 못해요. 그래서 찾던 중에 정말 딱 좋은 것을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계속 이제 건강을 치료하는데 이 청인의 이 효소식품을 가지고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자신을 갖고 또 이 박 회장님의 하시는 그 멘트라든지 모든 것이 이 믿음이 와 닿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